두 번째 뒷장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제들이 등장하는데요. 이 생각 키우기, 교과서 생각 키우기부터 한번 볼게요. 음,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놨는데 여기서도 두 가지 방법으로 풀라고 했어요. 방법 일로도 해보고 방법 이로도 해보자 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꼴이 되는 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급수의 합을 정적분으로 바꾸겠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 잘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델타 x는 n분의 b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에프엑스케이에서 엑스케이는 뭐였죠? 네. A에서 출발해서 델타 x를 k 칸만큼 갔을 때 k번째 x 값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꼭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 자, 앞에서 쌤이 계속 오늘 기억해야 되는 게 그 엑스케이를 먼저 설정한다. 그거 가지고 에이비 값 찾는다. 그 다음에 델타 x 설정한다. 그럼 바로 이제 정적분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요 안에 들어있는 애를 통째로 요 얘를 엑스케이라고 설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엑스케이의 세제곱이니까 함수를 x 세제곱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엑스케이를 설정을 하고 나서 에이비 값 어떻게 찾는다 그랬죠? 네, 케이에다가 일 넣고 제일 첫 번째 엑스원, 걔의 극한을 찾아주면 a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n을 한없이 키워주면은 얘는 삼에 가기 때문에 a 값이 삼으로 설정되는 거고, n번째 제일 끝에 있는 거 걔는 어, k가 n이 되는 거니까 얘는 삼 플러스 이에서 b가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델타 x가 n분의 b-a니까 n분의 b-a 해주면은 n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다 설정이 됐거든요. 그러면 이 급수를 이제 정적분으로 바꿀 건데, 애초에 여기 n분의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난 델타 x를 n분의 이로 잡을 거니까 여기 곱하기 이를 해줘요. 그러면 여기 이제 델타 x가 되고 얘가 엑스케이가 돼서 엑스케이의 세제곱, 그다음에 델타 x 꼴이 되는데 내 마음대로 곱하기 이를 해줬으니까 앞에 이분의 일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뒤에 게 엑스케이의 세제곱 델타 x 꼴이 돼서, 자, 요 꼴에서 엑스케이의 세제곱이었죠? 그러니까 함수가 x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 꼴로 바뀌고 에이비는 여기 구간 삼부터 오까지 하고 앞에 이분의 일이 곱해져서 얘를 적분해주면 이 급수의 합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n분의 k를 내가 엑스케이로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에이비, 엑스케이 설정하고 그다음에 에이비 찾는다 했죠? 그러면 첫 번째 엑스원은 n분의 일이니까 극한 생각하면 a는 영이 되고 여기 n 들어가주면 k 자리에 그러면 b는 일이 됩니다. 그럼 델타 x가 n분의 b-a니까 n분의 일이 돼요. 다 됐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뒤에가 n분의 일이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n분의 k를 지금 내가 엑스케이라고 둔 거예요. 여기에서 다 지워볼게요. 음. 그러면 자, 다른 색깔로 어, 얘를 얘를 엑스케이라고 설정했기 때문에 요 자리에 x 들어가는 이 함수 자체가 아까는 얘 자체를 엑스케이라고 뒀기 때문에 x 세제곱이지만 함수가 여기서는 얘만 엑스케이로 잡았기 때문에 삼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꼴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비도 바뀌는 거예요. 영부터 일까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엑스케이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적분식이 달라지지만 당연히 이 식과 이 식 같게 나옵니다. 네, 같은 함수예요. 아니, 같은 함수가 아니라 정적분 값이 같아지는 거예요. 이 급수의 합이 같은 급수의 합이기 때문에 그래서 함수만 다르게 설정해 주지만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결과가 이렇게 나오니까 음, 이게 엑스케이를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수능 특강 예제 일 번이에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갖다가 정적분으로 바꿔서 해보래요. 그래서 해보려고 하는데 자, 요렇게 된 식이죠. 자, 엑스케이를 일 플러스 n분의 k 요렇게 통째로 잡아도 괜찮고 위에처럼 엑스케이를 n분의 k라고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자, 가볼게요. 엑스케이를 만약에 이렇게 설정을 하면 자, k가 일일 때 극한치 해주면 a 값 나온다 그랬죠? 시작값. 그 다음에 n일 때 요게 n 들어가니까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값 찾았죠? 그럼 델타 x 찾을 수 있어요. n분의 b 마이너스 a 해서 찾았으면은 요 식이 어떻게 바뀌는 거냐? 일 플러스 n분의 k가 통째로 엑스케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델타 x는 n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 문제는 약간 특이한 게 얘가 에프엑스가 돼요. 내가 왜냐면 얘를 엑스케이라고 놨기 때문에. 그래서 에프엑스가 그대로 오는데 이 n분의 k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n제곱분의 k가 있었잖아요. 근데 난 델타 x를 n분의 일로 놨기 때문에 여기 n분의 일이 있고 n분의 k가 또 남아요. 근데 엑스케이를 지금 내가 자, 엑스케이를 엑스케이를 일 플러스 n분의 k로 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n분의 k 자리에 누가 들어가 주면 돼요? 요 식으로부터 n분의 k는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즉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가 요게 엑스케이였으니까 에프엑스 그대로 오고 네, 얘가 델타 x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꼴이 그대로 정적분 일부터 a는 일, b는 이 이렇게 해서 정적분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형태가 만족이 돼서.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지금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 대신 코사인 이분의 파이 x가 들어가서 이 다항함수 형태랑 삼각함수 형태 곱한 형태의 정적분 구하는 게 돼서 부분적분법 해주시면 됩니다. 지삼 다로, 지삼 다로. 네, 지금 쌤이 요거를 얘를 G'이라고 놔가지고 적분이 되게 복잡하게 되다가 풀다 말았어요. 네, <laughs> 풀다 말았습니다. 아주 엉망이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냅두고 쌤이 이건 다시 적분해서 어, 계산해서 써놓을게요. 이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이 부분적분법이 아니라 이 위에 엑스케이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설명 이어서 할게요. 멈추지 않고.
자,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엑스케이를 n분의 k로 설정을 한 거예요. 여기를 엑스케이라고 둔 거예요. 그럼 얘, 이 함수가 일 플러스 x꼴로 바뀌겠죠? 네, 좋아요. 그래서 엑스원은 케이 일 들어갔을 때 그 a는 영이 되고 n 들어가면 b는 일이 됩니다. 극한 생각해서 a, b 값 설정해주면 델타 x는 n분의 b-a 에서 설정이 되고 얘를 x로 놨기 때문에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x 곱하기 f의 일 플러스 x 요런 꼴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n분의 일은 델타 x니까 그대로 되고 영, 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에프 일 플러스 x여가지고 여기 이 식으로부터 에프 일 플러스 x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시 코코마 신신? 뭐 이걸로 생각해줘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코코마 신신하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파이가 영이니까 네, 걔는 앞에 건 날라가고 이 뒤에 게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 x로 바뀝니다. 그래서 또다시 부분, 부분 적분을 해야 되는 형태로 바뀌어요. 네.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부분적분 해주시면 요 뒤에 부분적분하는 건 설명을 안 할게요. 계산이라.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사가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계산을 꼭 해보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 이 문제로 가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형태가 n분의 k나 n분의 일 이런 애들이 안 보여요. 여기처럼. 여기 같은 경우는 방금까지 풀었던 문제는 지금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n분의 k, n분의 일 이런, 이런 애들이 보였는데 얘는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면 끄집어내서 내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n분의 k 또는 n분의 일 이런 형태가 나오도록 얘를 n제곱을 앞으로 빼줘요. n분의 일 나오고 뒤에 n분의 k가 나오도록 이렇게 두고 엑스케이를 요 n분의 k만 엑스케이로 놓고 문제를 풀어도 되고, 그럼 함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루트 일 플러스 어, 삼 엑스 요렇게 함수가 바뀌겠죠. 네, 그때 에이비 값 구해주시면 되고 델타 x 해주면 되고 n분의 일 잘 붙어 있으니까. 그럼 요 함수를 영부터 일부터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냐, 아니면 나는 얘를 통째로 일 플러스 삼 곱하기 m, n분의 k를 엑스케이라고 두면은 얘는 함수가 루트 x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요 루트 안에 자체가 지금 엑스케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 함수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에이비가 일부터 사까지로 바뀌거든요. 델타 x도 바뀌고, 그러면 델타 x가 지금 n분의 삼이 되니까 여기 삼분의 일이 붕 뜬 거예요. 내가 필요한 게 n분의 삼이니까 여기 삼 해주면 델타 x 그 다음에 어, 루트 엑스케이분의 일 해서 어, 여기서 요 형태가 되는 거고, 어, 내가 마음대로 삼을 가지고 왔으니까 앞에 삼분의 일을 붙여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앞에 삼분의 일 붙여주고 얘를 적분해도 삼분의 이가 나오고 얘를 적분해도 삼분의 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이게 요쪽 게 간단할 수도 있고 요쪽 게 간단할 수도 있거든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하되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엑스케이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함수가 다 달라진다라는 거. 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엘엔엑스가 있고 두 점 에이비가 있대요. 근데 에이비를 n등분한 점을 A에서 가까운 점부터 차례대로 피 원, 피 투 땡땡땡 이렇게 간대요. 점 B가 어, 피엔인 거예요. n번째인 거예요. 그때 삼각형 A, 피케이, Q, 큐 K <laughs> 발음도 안 되네요. 네, 그 넓이를 S, 에스케이라고 했을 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그 삼각형 넓이의 합의, 네, 극한 n분의 일 곱해진 극한을 생각한다 했는데 일단 에스케이를 구해야 되겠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넓이를 구하려고 이 가로 길이 그 다음에 세로 길이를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근데 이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가는데 그 중에 K번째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일에서 출발해서 어, 이 삼부터 일부터 삼까지 길이를 n등분한 거예요. 잘못 썼죠? 길이니까 어, 삼 빼기 일. 네. 요거. 요게 n등분한 거예요. 한 칸 한 칸이. 그거를 K개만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엑스케이는 어, 우리가 A에서 출발해서 델타 X를 K칸만큼 간 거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일에서 출발해서 어, 요 이라는 길이를 n등분한 거를 K만큼 갔다. K번째 하나, 둘, 셋, 넷 해서 K번째까지 간 거니까 요 길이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Y좌표는 영이고 요거의 X좌표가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있고 가로 길이, 가로 길이가 요거죠. 요거 길이가 네. 어, 어 여기서 일 플러스 n분의 이케이인데 여기 왜 n분의 이케이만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어, 한참 말하고 있었는데 녹음이 안 되고 있었어요. 어디부터 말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 왜 이럴까요? 네, 자, 정신을 차리고 쌤이 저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함에 있어서 가로 곱하기 세로거든요. 가로 곱하기 세로. 근데 요 가로 길이가 어떻게 표현이 되냐? 요 길이에서 일만큼 뺀 거죠. 그래서 n분의 이케이가 됩니다. 요 가로 길이가 n분의 이케이가 되고 요 길이는 이 x값 들어간 요 ln x값. 이거 이해되죠? 얘가 여기로 쏙 들어간 거예요. 이게 높이가 되고 얘 가로 길이가 되고 이분의 일. 그래서 에스케이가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서술형으로 나오면 일단 에스케이를 설정하는 게 점수를 받는 요소가 되겠죠. 네, 괜찮나요? 네. 그래서 이제 밑으로 가볼게요. 얘를 이제 급수의 합을 정적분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바꿀게요. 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식인데 에스케이를 다시 한번 써보면 n분의 k 곱하기 ln 일 플러스 n분의 이케이인데 여기서 또다시 엑스케이를 요걸 통째로 엑스케이로 놓느냐 아니면 n분의 k만 엑스케이로 놓느냐에 따라서 적분식이 달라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얘 자체를 엑스케이라고 두면 그러면 그럼 함수 자체가 얘가 아이고 얘가 엑스케이이기 때문에 lnx 적분하는 식으로 바뀌어요. 여기 lnx 요, 여기 여기 얘를 엑스케이로 통째로 놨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이 앞에 게 어떻게 바뀌냐면은 여기 n분의 k가 남거든요. 그래서 이 n분의 k를 다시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내가 얘를 엑스케이로 놨기 때문에 x x 얘를 엑스케이로 놨기 때문에 n분의 k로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요 얘가 얘가 얘가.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일이랑 이는 왜 곱했냐? 델타 x가 지금 요거 요거 설정하는 건 지금 계속 했던 얘기죠. 엑스케이로부터 ab 값을 얻어요. 그럼 델타 x는 n분의 b 마이너스 s b 마이너스 a니까 n분의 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n분의 이가 필요해. 그러니까 어떤 함수식에 xk 넣은 거랑 그 다음에 델타 x 곱한 건데 내가 필요해서 델타 x를 n분의 이로 설정했기 때문에 앞에 이분의 일이 붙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분의 일 오고 ab 값이 일, 삼이었기 때문에 일부터 삼까지 적분한 거 델타 x 그 다음에 에프엑스케이가 온 거니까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적분하는 문제로 바뀌어요. 자, 괜찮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 소화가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네, 그래서 이 뒤에는 부분 적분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번에 방법 이, 엑스케이를 n분의 k로 설정하는 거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얘는 식이 lnx가 되는 게 아니라 아까는 얘를 통째로 엑스케이라고 놨기 때문에 얘를 통째로 놓으니까 lnx 적분되고 나머지 식 됐지만 얘 같은 경우는 얘 n분의 k만을 엑스케이라고 두면 그렇죠. ln 일 플러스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일 플러스 이엑스. 그 식에 엑스케이가 들어간 거잖아요. 대신 n분의 k가 여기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원래 없었고 n분의 k가 엑스케이니까 그 자리에 그냥 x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식이 이걸 적분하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러면 또다시 얘를 부분 적분을 하는데 얘는 이제 부분 부분 적분을 하면서 요거 부분 적분하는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 형태를 부분한, 부분 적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해주되 여기 약간 분수가 생겨서 약간 계산이 불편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그냥 출발한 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출발한 대로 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를 적분하는 게 나는 더 편하다. 그러면 얘를 적분해주면 되는 거고, 아닌 경우에는 얘를 적분해도 결국엔 똑같아요. 이건 구간이 영이 일이니까 좀 간단한 거고 대신 함수식은 좀 더 복잡하고 얘는 함수가 조금 더 간단하지만 일, 삼인 거고, 네, 그 차이예요. 그래서 요거, 요거 뒤에 적분하는 거는 위에 차수가 더 크기 때문에 어, 잘 나눠서 쪼개주시면 돼요. 이엑스분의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x제곱 dx 적분하는 게 남는데 이런 경우는 위에 차수가 큰 경우는 우리 어떻게 했었죠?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얘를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clears throat> 나눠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왜 이래? 네, 이 <clears throat> 얘를 얘로 나눠주는 거예요. 정말 당황스럽네요. 네, 그래서 뒤에 음, 플러스 사분의 일이 또 붙어요.
네, 그래서 이 앞에 거 지워주고 요식, 그 다음에 요거분의 요거 적분한 식이라서 네, 계산해 주시면 나옵니다. 네, 계산이 혹시 잘 안 되면 쌤한테 얘기해 주세요. 네, 일단은 오늘 <laughs> 복잡한 내용 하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어, 여기 학습지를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방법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요걸 잘 정리해서 네, 학습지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